다고 약속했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 인사할까요? 주님은 당신을 살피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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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찬양을 끝나고 우리가 다 같이 아멘으로 화답해 주는 것도 크게 예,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아멘은요, 기도 끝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동의할 때 여러분 얼마든지 아멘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 아멘. 아멘이 습관이나 생활이 됐으면 좋겠어요. 예. 아, 지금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를 앞에 두고 어, 후보 간에 치열한 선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 트럼프니 또 해리슨이니 이런 분들이 나와서 하는데요. 여러분, 그분들을 보면 혹시 생각나는 단어들이 있나요? 예, 다들 있겠지요. 아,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생각나는 단어가 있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나에게 보여준 삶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 그런 말이거든요. 제가 아, 이것을 묵상하는 중에 아내가 마침 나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기회는 이때다 하고서 물어봤어요. 당신은 남편을 생각할 때마다 단어, 생각나는 단어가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희생하더라고요. 희생, 희생하잖아. 예. 그래서 속으로 제가 알기는 잘 안 해. 그랬어요. 네. 여러분, 사실 우리 가족 안에서 다 희생하지 않는 가족은 없을 겁니다. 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골로새를 끝내면서 사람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 단순한 인사가 아니더라고요. 그 안에 이 골로새의 서예를 보내면서 결론이지만 그 안에 하고 싶은 메시지를 하나의 마음을 담아서 이제 전하고 있더라고요. 바울은요, 사실은요, 동역자들이 많았습니다. 아, 엄청 많았는데 꼭 그분들을 잊지 않고 편지를 쓰면서 마지막에 인사를 해요. 이제 이게 바울의 편지의 특징인데, 로마서에 보면 어, 로마서에도 이제 스물여섯 명을 이제 이름을 일일이 거론하면서 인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인사가 아니라 하나하나 이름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 두 명만 볼까요? 제 맨 처음에 나와 있는 두 명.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 보면 이 사람이 나와요. 누굴까요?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한대요. 왜? 왜 추천하냐? 이 절에 그 이유를 나와 있는데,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다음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의 보호자 뵈뵈, 이렇게 평가했고요. 삼 절 보면 또 한 사람이 소개되고 있는데 이들은 부부예요. 자, 누굴까요? 한번 찾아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이 사람의 평가가 너무나도 감동적인데 이렇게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네, 대단하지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는요, 바울을 위해서라면 목까지 내놨다는 거예요. 예, 한두 줄의 평가이지만 그들 안에 어, 그들이 어떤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강력한 단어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나를 평가할 때 그 평가가 참 어, 좋은 평가도 있어야 되겠지만 나쁜 평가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어, 남에 대한 나의 평가도 있지만 나에 대한 남의 평가도 있는데 그 중에 최고의 평가가 뭘까? 그 중에서 저는 아, 그 사람은 사랑이 많아, 이게 최고의 평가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런 평가는 좀 어떨까요? 그 사람은 맨날 밥만 먹어. 참 부끄러운 평가이죠. 네, 여러분, 어쨌든 오늘 본문은 우리의 이름을 어떻게 기억하게 할까, 또는 주님은 우리를 어떻게 기억할까, 이거에 대해서 계속해서 질문하면서 이제 나가는데요. 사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텐데 그때 나에 대한 평가가 무엇일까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생각하게 합니다. 지금 바울은 이 동역자들을 이제 기억하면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선 편지를 전대, 전달해주는 두 사람을 일 절에, 아, 칠 절에서 팔 절까지, 구 절까지 하고 있는데 팔 절까지죠. 자, 첫 번째 소개된 사람이 누구냐? 두기고예요. 두기고는 내 사정을 잘 알아서 너에게 알려줄 거다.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됐대요. 그러면서 저는요, 이 말씀도 중요했지만 팔 절에 굉장히 참 은혜가 됐던 구절이 하나 있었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를 특별히 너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예, 두기고를 보내는 이유가 뭐라는 거예요? 너희들에게 위로를 주려고 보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기고는 다른 어떤 평가보다도 바울에게 있어서 생각나는 평가는 그런 위로자 또는 위로를 많이 사람들에게 했던 위로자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사실은 바울을, 바울이 이 두기고를 어, 이 골로새의 교회에 보내는 목적도 그들에게 위로를 주려고 이렇게 이제 의도적으로 이 두기고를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 단어가 보통 단어가 아니더라. 위로. 이 단어가요, 어떤 단어냐? 원어로 파라칼레사이더라고. 파라칼레사인데 이게 그냥 어, 단순하게 격려를 하거나 또 어려운 사람에게서 이렇게 어, 위로를 하거나 이런 차원보다 훨씬 더 깊게, 훨씬 더 좋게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 뭐냐? 어려운 상황에서 믿음을 가지고 극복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위로인데 그게 하나님의 위로라는 거예요. 지금 골로새 교인들은요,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돈이 없어서 힘들었고요. 그리고 이단들이 많이 침투해 와가지고 굉장히 지금 믿음으로 나가기가 어려웠어요. 그렇게 어려운 상태에 있는 그들에게 지금 두기고를 보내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달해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것저것 복잡한 문제 때문에 힘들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 힘듦을 외면하지 않고 그 힘듦을 극복해 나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자 할까요? 하나님의 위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힘을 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문득 이런 찬양이 생각이 나네요. 제가 노래를 잘 부르면 불러드리고 싶은데 노래를 워낙 못 불러서 그냥 가사만 불러드릴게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아멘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로 여러분 힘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두기고를 보내면서 그들을 위로했고 또 그 다음 함께 보낸 사람이 구 절에 오네시모가 나와요. 오네시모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오네시모는 원래 이제 비네 어, 저기 누구였냐, 빌레몬의 종이었거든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했습니다. 네, 오네시모가 원래는 종이었어요. 종이었는데 지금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만나고 또 바울을 만나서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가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제 둘을 보내고 오네시모와 그 다음에 두기고를 보내고, 그런데 감옥에 지금 바울이 있잖아요. 그 감옥에 바울이 있는 그때 함께했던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죠. 그게 십 절과 이제 그 다음 절에 나와 있는데요. 누구냐면요, 아리스다고와 마가였습니다. 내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 이렇게 소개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특별히 여기에 마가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여러분, 마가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무슨 복음을 기록했을까요? 마가는 무슨 복음을? 마가 복음을 기록한 사람이에요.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요. 근데 그가 사실은요, 그렇게 훌륭하게 된까지는요, 굉장히 철없던 시절을 보냈어요. 여러분, 이 마가는요, 트러블 메이커예요. 싸움을 일으킨 사람이었어요. 그가 한 번은 바나바와 그 다음에 바울이 같이 전도여행을 가다가 그만 철없는 생각으로 그냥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울 입장에는 굉장히 기분 나쁘잖아요. 예? 기분 나빠요. 그런데 그 다음 이 차 여행 갈 때 이 바나바가 자기 조카 마가를 데리고 가자고 했어요. 여러분, 마가가 지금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도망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나바나 이제 바나바보다 바울이 더 기분 나빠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의지가 없고 나약하고 어? 인내도 없는 사람을 내가 데리고 가냐, 안 데리고 간다고. 그러니까 바나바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니, 바울 선생님도 한번 실패했잖아요. 나이도 어린데 그래도 한번 더 기회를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데려가면 어떨까요? 그렇게 얘기했더니 뭐라고? 왜 자꾸 그렇게 어, 감싸냐고, 안 데리고 간다고. 데리고 가고 싶으면 니나 데리고 가. 그래가지고요, 갈라졌잖아요. 바울은 바나, 아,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이 바나바는요, 마가를 데리고 가게 갈라진 거예요. 저는요, 이 바나바와 바울이 싸웠다는 것을 보면서 위로를 받았어요. <laughs> 왜 위로를 받았냐면요, 야, 이렇게 위대한 사람들도 싸우는구나. 바나바와 같이 또 바울같이 대사도도 싸울 수 있구나. 예, 그러면서 야, 이렇게 인간은 참 약하구나. 그러면서 왜 위로를 받았냐면, 저렇게 위대한 분들도 약해서 싸울 수 있는데 나 같은 사람도 어떤 때는 싸울 수도 있고 약해질 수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너무나 주눅들지 말고 그것 때문에 너무나도 이렇게 아, 살아갔으면 안, 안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위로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 마가에 대한 평가는요, 여러 평가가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성경은 이기주의자다, 그리고 약한 자이다, 또 분쟁을 일으킨 자이다. 그런데 그가 이제 바나바와 함께 이제 이 차 여행을, 선교 여행을 가면서 철이 들어요. 깊이 철이 들어가지고요, 정말 옛날 철없던 바나, 아, 마가가 아니라 굉장히 철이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서 그를 용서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라고 평가합니까? 그는 아, 나의 사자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함께한 사람이다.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그리고요, 베드로와 이제 영적으로 부자 관계를 맺고 베드로가 순교할 때 로마 교회로서부터 무슨 부탁을 받느냐? 당신이 로마 아, 베드로의 그 설교를 좀 이렇게 정리해서 써주면 좋겠다. 그래서 기록된 책이 마가복음이잖아요. 네, 종이었던 오네시모나 그리고 분쟁을 일으켰던 이 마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 사람은 주 안에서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 따라서 할까요? 사람은 주 안에서 얼마든지 뭐 할 수 있습니까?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을 보고 너무 실망하지 말고 그가 변할 것을 믿고 네, 여러분 인내하면서 계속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어느 목사님이 시골에서 이제 아버지가 목사였는데 목회하는 중에 그 교회 장로님이 얼마나 아버지를 괴롭히고 그것 때문에 가족이 너무 힘들었대요. 근데요, 나중에 그 장로님을 어디서 만나냐면 어느 집회에서 만난 거예요. 근데 그 장로님이 그 집회에 나타나는데 이미 그분은 장로가 아니라 목사가 된 거예요. 목사가 돼서 이제 목회를 하는 중에 그 집회에 오신 거예요. 예, 처음에 보는 순간 그분을 어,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나빠도 보통 나쁜 게 아니라 무서웠다는 거예요. 저 장로님은 우리 집을 괴롭힌 사람, 저 장로님은 우리 아버지를 괴롭힌 사람. 그렇게 생각이 되었는데 이렇게 쳐다보니까 굉장히 얼굴에 고단한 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고생한 것이 많이 드러난 거예요. 목회를 하면서 장로 때는 아닌데 목사를 하면서 이제 고생이 되니까, 목회를 하면서 고생이 되니까 측은하게 보이고, 그러면서 이제 이제는 아, 미운 사람이 아니라 이제 뭔가 같이 동역자로서 이렇게 친근감이 생겨서 바뀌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주 안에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한 번 더 선포해 볼까? 주 안에서 바뀔 수 없다. 아멘이십니까? 예, 여러분 자녀가 바뀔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바뀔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너무 실망하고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번 금요일에 오셨던 강사 목사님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그거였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하시는 것을 믿으시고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여러분 지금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지 않고 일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누가 소개되고 있습니까? 십일 절에 유두고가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요, 신앙 때문에, 믿음 때문에 그 집에서 거의 쫓겨나갔다시피 한 사람이에요.
당시 유대인이 예수를 믿는다. 그것은요, 가족한테나 친척한테나 또는 공동체한테 버림당했는데 이게 여기 이게 이제 이 유스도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십이 절에 이제 나오는데 우리 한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더 읽어보면 누가 나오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있게 서기를 구하노니. 누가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까? 에바브라입니다. 에바브라는요, 골로새 교회를 설립한 사람이에요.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네. 근데 그분이 지금 감옥에 로마와 바울과 함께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십사 절에는 의사가 나오고 또 데마도 나옵니다. 이 사랑받는 의사 누가와 달리 데마는요, 나중에 세상으로 떠나죠. 믿음을 버리고 떠나서 아마 이, 그 떠난 데마 때문에 아, 바울이 많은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십오 절을 읽어봅시다. 십오 절에는요, 여러분 잘 모르는 사람이 등장할 거예요. 자, 누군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누가 지금 등장하죠? 라오디게아 형제들과 눔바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눔바라는 말, 그 다음에 옆에 뭐라고 소개했었냐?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분은 여자이지만 자기 집을 오픈해서 교회로 이렇게 사용하겠다는 것이죠. 아, 무엇보다도 이분은 하나님을 이제 확실하게 믿었었고, 그리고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었기에 이렇게 서스럼 없이 자기 집을 개방하고 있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 입술과 또 입술의 고백과 함께 삶에서 나의 모든 것은 다 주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실제로 믿으면서 살아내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십칠 절 말씀을 읽으면서 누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다 같이 시작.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라. 아멘. 아킵보에게 이르래요. 아킵보가 누구냐면요, 골로새 교회 담임 목사님이에요. 담임 목사님. 근데 거기 옆에 보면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이란 말이 나와요. 여러분, 주 안에서 받은 직분, 여기를 좀 새겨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 안에서 받은 직분이 있는 자들이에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요, 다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이 있습니다. 그 직분을 이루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사명인데요. 예를 들면 선교사로 부름받은 사람은요, 특별한 사람이죠. 그런데 선교사를 후원할 성도는 누구에게나 다 가능한 일이죠. 또 찬양 인도자는 아무래도 찬양에 대해서 좀 알고 또 영성이 있는 사람이 이 리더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찬양은 성도라면 누구나 다 해야 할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은요, 찬양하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더라고요. 찬양이 사라지지 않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Vertical Church라는 책에 보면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의 교만을 제거하기 위해 찬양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얘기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찬양을 하지 않아도 어디서든지 찬양을 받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그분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 또 직분, 우리의 신앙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 저는요, 뭘 느끼냐면요, 찬양할 때 아, 좋다 이것도 있지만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또 심오하심을 이렇게 느끼면서 내가 한없이 작아지고 나의 교만은 다 감춰지면서 오히려 내가 그 찬양을 통해서 겸손이 드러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배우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겸손해지는 것, 이것이 우리 찬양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한 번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교회에 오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이해가 돼요. 세상의 친구들을 다 내려놓고 교회에 왔는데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또 사람이 없다는 것. 어, 교인들이 그 학교 동창이나 또는 뭐 군대 동기가 어, 같이 이렇게 마음을 나누지 못한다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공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한번 물어봐야 돼요. 내가 그렇게 나누고 싶은 마음이 뭐냐 이거예요. 내 마음에 가득한 그 무엇을 나누고 싶은 그 가득한 것이 뭐냐 이거예요. 우리나라가 일제 치하에 있을 때 독립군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 독립군이 많았던 이유가 한결같이 나라가 빨리 독립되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마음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누구든지 안아주고 끌어안고 그리고 자기에게 내어주는 것을 다 아깝지 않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다 하나님 나라의 독립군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본다. 이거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렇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렇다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눌 사람이 반드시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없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면 교회 안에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뭐냐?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은 성경에서 바라볼 때 그것을 이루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것을 이루지 못할 때 데마처럼 세상을 떠나가게 되고 또 엄청난 복을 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는 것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것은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성실하게 감당했던 한 사람 한 사람들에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 우리는요, 다 선교사나 목사가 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럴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내가 있는 가정에서, 내가 있는 지역에서, 내가 있는 삶의 일터에서 나는 어떻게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냐? 나를 이곳에 선교지로 생각하고 여기에 보내셨다. 나를 선교사로 이곳에 보내셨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일터에서, 그 가정에서, 그 삶의 현장에서 일할 때 여러분 마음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생각하시고 이곳에 선교지로 보냈다. 그렇게 되어지면요, 모든 것을 다 주께 하듯 할 수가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를 사랑하사 특별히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키포를 세우면서 특별히 우리가 주신 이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바울은 나를 기억해 줄 걸 원했어요. 우리 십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면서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이 매인 것을 생각할 때 저는요, 이해를 못했어요. 여러분, 매인 것이 뭡니까? 감옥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 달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감옥에 있는 게 뭐가? 자랑이라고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죠. 내가 지금 감옥에 있으니까 나를 잊어버리지 말고 빨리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줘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는데요. 문맥상 그건 아니에요. 근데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했을까라고 이제 묵상하는 중에 금요일 철야 때 문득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떠올랐어요. 뭐냐면요, 내가 지금 너희를 보기에 육신적으로 감옥에 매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내가 그리스도께, 주님께, 하나님께 매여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매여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너희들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께 매여 있으니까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께 매여 있는 그 목적을 여기서 달성할 수 있도록 잊지 않고 기억해달라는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매여 있는 것, 이것은 우리를 결박하고 우리의 자유를 뺏어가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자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내가 날마다 순간마다 오히려 주님께 매임받지 아니하고 세상에 매임받고 내가 매, 나를 매어가는 그런 것이 찾아올 때 여러분, 여러분 그것이 두려움으로 여러분 다가오기를 바라요. 아, 내가 세상에 매이면 안 되지. 내가 주인 돼서 매이면 안 되지. 여러분, 그것을 오히려 두려워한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한 번은 어느 분이 청년에게 전도했어요. 전도했는데 그 청년이, 아, 나는 지금 청년이고 할 일도 많고 그리고 내가 아직 교회에 매여 있기는 또 아직 예수에 매여 있기는 너무나도 아깝습니다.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게 살다가 나중에 나이 많이 먹으면 그때 내가 이제 예수께 매이기를 원합니다. 교회에 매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이제 하면서 거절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청년이 그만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laughs> 전도자가 그에게 꽃다발을 보냈어요. 꽃다발을 보냈어요. 근데 꽃다발도요, 그냥 꽃다발이 아니라 다 시들은 꽃다발을 보낸 거예요. 기분 좋아요, 나빠요? 기분 좋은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그거였어요. 하나님도 똑같다고, 똑같다고. 하나님도 싱싱한 꽃다발을 좋아하지 다 시들은 꽃다발은 싫어한다. 제가 이야기를 했더니 일부 예배에서 어떤 분이 좀 나이 드신 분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나같이 나이 드신 분 하나님 싫어하시는가 보다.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나이가 많든 적든 상관없이 모두가 다 좋아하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예화는요, 나중이 아니라 지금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나중에 할 일도 있고 오늘 지금 할 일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 살아내는 우리 귀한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할까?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되기를 원할까? 하나님은요, 우리가 너는 누구보다도 그리스도에게 매인 사람이다. 너는 누구보다도 주님께 매여 있는 사람이었어. 라는 평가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평가를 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께 매여 있는 거, 이거 결코 결코 우리를 결박하고 우리의 자유를 뺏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를 축복된 삶으로, 은혜로운 삶으로 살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오히려 원하신, 나 주님께 매여 있기를 원합니다. 나 주님께 붙들려 있기를 원합니다. 나 주님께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갈망하고 소망하고 또 그렇게 추구하면서 살아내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이 예배 시간 안에만 우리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늘 이 하루 이십사 시간, 하루 이십사 시간, 일주일 내내 또 한 달 내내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잊지 아니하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늘 주님을 의식하면서 자꾸자꾸 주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 이걸 주님 너무 기뻐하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새로워지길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 합시다. 날마다 새로워집시다. 여러분요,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은요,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걸 새롭게 느껴질 때인 거예요. 이렇게 날마다 새로워지면서 그 주님과 살아가는 것이 천국이고 기쁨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어요.